무선청소기 국내 최다 판매 제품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2024년형 차이슨 무선청소기 BLDC 추가 사은품 핸디 청소기 증정 플러스 거치대 플러스 헤파필터 2P 플러스 평생보증 진공청소기 그레이 무선청소기 V38입니다. 이 무선청소기는 품명 및 모델명이 비브르 스톰파워 V38이며 최대 25,000파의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합니다. 또한 3인-1 기능으로 바닥 가구, 틈새 등 다양한 표면을 청소할 수 있어요. 무선 디자인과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좁은 공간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죠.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최대 60분 연속 사용이 가능하며 핸디 청소기와 거치대, 헤파필터 등 다양한 사은품이 함께 제공됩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성능과 편리한 기능, 그리고 평생 보증 서비스까지 제공하여 구매 시 큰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만족스러운 청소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쿠쿠 초강력 BLDC 파워클론 무선청소기 CV121020UG입니다. 이 무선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편리한 사용성으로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제품이에요. 청소기의 흡입력은 정말 대단해요. 먼지나 이물질을 한 번에 깔끔하게 처리해줘요. 또한 사용시간도 기대 이상으로 길어서 한 번 충전으로 여러 곳을 청소할 수 있답니다. 무게도 가벼워서 손목이나 팔에 부담이 적고 소음도 조용해서 주변을 걱정 없이 청소할 수 있어요. 쿠쿠 무선청소기 CV121020UG는 탁월한 성능과 사용 편의성을 갖춘 제품으로 가정에서 필요한 청소를 완벽하게 해결해줄 수 있습니다. 디베아 차이슨 무선청소기 All New 29000은 헤파필터가 장착되어 있어 미세먼지까지 청소할 수 있고 48분의 사용시간을 제공하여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. 충전 시간은 300분이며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브러쉬 4종과 필터 2개가 세트로 제공되어 다양한 청소 상황에 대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UV 램프가 탑재되어 세균까지 청소할 수 있습니다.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흡입력이 강력하고 무게도 적당하여 사용하기 편리합니다. 소음도 보통 수준이며 사용시간과 가성비 면에서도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디베아 차이슨 무선청소기 All New 29000은 집안 청소에 탁월한 도우미가 될 것입니다.